자, 이번에 그 중앙고에서 31번부터 35번까지 모의고사 본 걸 문제 낸다고 해서 준비했습니다. 자, 빈칸 문제는요. 빈칸 문제는 다들 어려워하는 거지. 그나마 이거는 단어 하나야. 단어 하나 보니까 명사 자리입니다. 그다음 복수다, 그죠? Desire, merit, abilities, limitation, worries, 그죠? Desire는 바램, 뭐 욕망 이런 거죠. 원하는 거. Merit는 장점이죠. 좋은 점들. Ability는 능력이죠. 그 능력들. Limitation은 limitate가 한계를 짓는 거죠. Limitation 한계. Worries는 걱정, 그죠? 자, 문화에서, 자, 문화. 어떤 문화입니까? 아직 모르죠? 어떤 문화인지. 예, 어떤 문화인데요. 자, 어떤 문화냐? Where로 받았습니다. 관계부사. 아, 관계부사. Where로 받았습니다. 문화. There is a belief. There is there라는 해석하지 말고 동사 주어 그랬죠. 예. 왜 이렇게 쓴다고 그랬어요? 예, 명사를 강조하려고. 예, 믿음이라는 걸 강조하려고. 그리고 그 믿음에 대해서 얘기해 주려고. 어떤 믿음입니까? You can have anything 끊고, 그죠? 항상 명사 다음에 대명사 동사 나오면 끊으세요. 여러분들이 어떠한 것도 가질 수 있어요. 예, 정말 여러분들이 정말 원하는 것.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 어떤 것 다 소유할 수 있는 그 믿음이 있는 문화에서, 그죠? 예. 그런 믿음. 나는 원하는 거 다 가질 수 있어. 예. 거기에 문제가 없죠. 그 문화에는. 뭐가? 어떤 문제? 선택의 문제. 왜? 내가 원하는 거 다 가질 수 있는데 무슨 선택할 게 뭐 있나? 고민이 필요 없죠. 하지만 얘를 앞으로 빼자, 그죠? 하지만 대조겠죠, 그죠? 많은 문화들에서는 do not maintain this belief. 이러한 믿음이 maintain은 주장하다, 유지하다 이거든. 그러니까 이러한 믿음은 유지되지 않죠. 그죠? 대부분의 많은 문화에선 그렇죠. 실제로요, 실제로. 그죠? 자, 많은 사람들이 do not believe that 이하를 믿지 않아요. That 이하가 뭡니까? 삶이라는 게 be동사 다음에 about 나오면요, 뭐뭐에 관한 것이다. 그죠? 예. About이 전치사니까 뒤에 동명사 썼다. 그죠? Getting 얻는 거에 관한 것이래. What you want. 네가 원하는 것. What은 무엇 아니면 것이죠. 주어, 동사, want의 목적 없다. 그러니까 것. 네가 원하는 것을 얻는 것에 관한 것이 삶이다 라는 걸 믿지 않는 거야.
이해됩니까? 네. 그게 우애잖아요. 그런 문화. 그 이상, 그런 문화에서 산다는 건 의미가 없죠. 왜? 노력 안 해도 얻을 수 있는데 그런 문화에서 뭐하러 살아? 그죠? 예. 자, 삶은요, 뭐에 관한 거냐? 이제 얘기합니다. Doing 하는 거죠. 뭐를? What you are supposed to. Be supposed to는요, 조동사 대용이야. 예, 조동사. Must, should, 그죠? Will, can. 이거 대용이야. 그러니까 여기서는 must의 개념으로 보세요. 네가 해야만 하는 것. What은 do의 목적어죠. 네가 해야만 하는 것을 하는 거에 관한 거야. 네가 해야만 하는 거야. 마지 못해. Be supposed를 살짝, 예, suppose를 살짝 기울였었죠. 예, 눈여겨보세요. 하기 싫어도 해야만 하는 것. 이걸 하는 게 삶이야. 그죠? 단계 받아 봐봐. 중고등학교 시절 놀고 싶어, 게임하고 싶어, 뭐 하고 싶어. 그런데 실제는 뭘 해야 돼? 공부해야 돼. 학교 다녀야 돼. 그죠? 반대로 어른은 어때요? 쉬고 싶어. 내가 하고 싶어 하고 싶어. 근데 안 돼. 왜? 내 처자식을 먹여 살려야 돼. <laughs> 일을 해야 되는 거야. 내가 하고 싶은 직장? 아, 못해요. 드물어요. 네. 네. 이유, 어떤 이유? 자, the reason 다음에 관계부사 why가 빠졌죠. 생략됐죠. 진짜 동사 찾는 게 중요합니다. 요 문장 별표 좀 치고요. 그죠? 자, 이 안에 동사 있자. have trouble ing. 예, 여기 이렇게. 그러면 the reason의 동사는 is고요. 그죠? is 다음에 또 that이 빠졌다. 그죠? 예, that절. 그러면 have trouble ing는 ing 하는데 어려움을 겪다야. 좀 표시하자. Have trouble ing, have trouble ing 하면 ing 하는데 어려움을 겪다. 즉, 선택하는데 어려움을 겪는 이유는 바로 이것이야. 그들이 믿기 때문이야. That절이야. 얘 접속사죠? 네. 자, 이 안에 또 동사가 is고요. 주어가 이만큼입니다. 문장 구조 잘 보세요. 네. 또 이 안에서 they가 주어고 may want가 동사고 what이 목적어죠. 그들이 원하는 것은요. Be related to 명사면 명사랑 관련되어 있다는데 not이야 not. 관련되어 있지 않는 거죠. 뭐랑? What they are supposed to do. 그들이 해야만 하는 것과 관련되어 있지 않다는 것을 믿는 그 이유야.
다시 한번. 자, 그들이 선택하는데 어려움을 겪는 이유는 뭐냐면 그들이 that절을 믿는 거죠. 그들이 원하는 것은요, 그들이 해야만 하는 것과는 관련이 없어. 예. 나는 지금 게임을 하고 싶어. 근데 실제는 뭐야? 공부해야 돼. 친구랑 놀러 가고 싶어. 근데 내일 시험이야. 공부해야지. 그겁니다. 이상과 현실의 괴리죠. 나의 이상은 뭐야? <laughs> 서울대 가고 싶어. 현실은 아니야. 네. 자, 빈칸이 있는 거 나왔습니다. 무게, 그죠? 무게. Outside considerations, 외부에서 고려할 사항의 그 무게, 추상적인 의미죠. 그게 더 훨씬 더 커요. than이야보다. 그들의 이거보다, 그죠? 즉, 내가 하고자 하는 것보다는 해야만 하는 게 더 큰 거야. 해야만 하는 것을 여기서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하고 싶은 거, 욕망, 욕심이란 거. 자, 이것이 문제가 될 때 어디서 그룹에서, 그죠? 우리는 토론하죠. What makes for good decision? 무엇이 현명한 선택을 하게 하는가? 그러니까 어떤 것이 현명한 선택으로 이끌어가는가? 이걸 토론하죠. 또 득이 된다 할 수 있겠죠. 무엇이 좋은 결정에 득이 되는가? 그죠? 예. 자, 사람이 can be unburdened, burden이 짐을 지우는 건데 짐을 지우지 않는 거죠. 그들의 care, 걱정거리 또는 그들의 의무, 그들의 걱정거리나 그들의 의무로부터 부담이 없으면, 그죠? 그리고 한순간이라도 단지. 예. 고려해, 뭐를? 그들에게 매력적인 게 뭔가? What appeals to them? 그들을 이끄는 것, 매력을 느끼게 하는 것, 그걸 고려하래요. 그러면 그들은 기회를 얻게 되는 거죠. 어떤 기회? Sort out, 분류하는 거죠. 뭐를? 중요한 것을. 그것들로부터. 그들, 아, 미안해. 그들이구나. 그들에게 중요한 게 무엇인지 분류할 기회를 갖게 되는 거야. 뭐가 없으면? 걱정거리 없고, 그죠? 의무감이 없으면 한순간이라도. 그래서 은퇴한 이후에 뭔가 진짜 자기가 하고 싶은 것도 하잖아. 정말 저는 가수가 되고 싶었어요. 50 넘어서 60 가까워. 근데 그동안에 먹고 사는 게 바빠서 못했어요. 자식들 키우느라고. 이제 해방됐어요. 왜? 애들이 다 컸어요. 시집장가 갔어요. 그래서 이제 부담이 없는 거야. 짐이 없어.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는 거야.
그때 그들은 consider, 고려하거나 협상할 수 있죠. 그들의 외적인 압력. 협상할 수 있지. 예, 그때는 아, 요거 좀 나중에 하지 뭐 이렇게. 왜? 그렇게 부담이 크지 않으니까 이제 외부 압력에 대해서. 네. 답은 desires가 되겠습니다. 네. 이 여기에 나오는 추상 명사는요, 꼭 좀 다 외워줘야 돼. 네, 외워줘야 됩니다. 네. 네. 수고했습니다.